여러분, 우리 삼보사찰이라고 있잖아요. 삼보사찰하면 어디 어디를 이야기하죠? 예, 불보사찰 통도사, 법보사찰 해인사, 승보사찰 송광사. 자, 요 순천 송광사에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그 순천 송광사에 오랜 옛적에 어느 큰 스님이 계셨대요. 큰 스님이 계셨는데 옛날부터 참선에 아주 오랫동안 참선을 하셔서 마음이 밝으신 스님을 선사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부른다? 선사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계율을 아주 잘 지키시는 청정한 율사 스님을 율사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부른다? 율사, 계율을 잘 지키는 스님. 그리고 경전 강의를 하는 스님을 뭐라고 할까요? 강사라고 하는데요. 강사 중에서도 뛰어난 강사, 아주 훌륭하고 뛰어난 강사를 따로 이 강백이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부른다? 강백. 그래서 평생 교학을 연구하시고 사람들에게 경전을 널리 펼치신 그런 큰 강사 스님 앞에다는 대강백 이렇게 붙이거든요. 대강백 아무개 스님. 송광사에 아주 큰 강백 스님이 계셨대요. 아주 경전의 조예가 깊고 교학에 밝으신 강백 스님이 계셨는데, 이 강백 스님께서 평소에 수많은 불자들에게, 수많은 스님들에게 굉장히 큰 존경을 받는 아주 큰 스님이셨다고 해요. 근데 이 큰 스님께서, 이 강백 스님께서 이제 연세가 지긋하신 노스님이 되었을 때쯤에 웬 거지 같은 사람이 송광사에 쓱 찾아왔답니다. 그래서 밥 좀 주세요 하고 이 거지 같은 사람이 산에까지 올라와서 절에서 이렇게 밥을 먹고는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여기서 살면 안 되냐고 막 떼를 쓰는 거예요. 절에서 그렇지 않아도 일손도 좀 필요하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에게 방 하나 이렇게 준 뒤에 하루하루 이제 먹을 거를 이렇게 주면서 거기서 절에서 허드렛 일을 이제 도와주면서 그 이제 거지 같은 사람이 이제 하루하루 날을 보내게 됐는데, 이 사람이 사람은 되게 착해 보이고 좋아 보여요. 아주 순수해 보이는데 근데 약간 좀 모자른 것 같아요. 약간 모지른 사람 있잖아요. 그냥 일을 시켜도 그냥 실실 허허 실실 웃고, 밥을 줘도 허허 실실 웃고, 야 너 바보냐? 욕을 해도 허허 실실 웃고, 사람이 막 욕하고 때려도 허허 실실 웃던 그런 이제 바보 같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너 이름이 뭐냐 하면 이름도 모른대요.
성도 몰라, 이름도 몰라, 자기 고향도 모른대요. 그래서 야, 사람은 참 착한데 정말 좀 모질이구나 해가지고 절에서 일을 시키려면 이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무용이라고 지어줬대요. 뭐라고 지어줬다? 무용이. 없을 무자 쓸용, 쓸모가 없다. 쓸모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무용이라고 지어줬대요. 아마 누가 장난으로 지어줬나 봐요. 그래서 이제 무용아 무용아 없을 무자에 쓸용자, 참 쓸모없는 놈이다 해서 이제 무용이라고 지어줬는데, 사람은 그러니까 허허거리고 실실거리고 희죽희죽거리고 맨날 웃고 다니면서 힘든 일을 시켜도 힘들다고 말할 줄 모르고, 또 허들에 밥을 줘도 그 밥을 그냥 맛있다고 그냥 잘 챙겨 먹고, 누가 욕을 하고 누가 때려도 그저 허허거리고 실실거리던 이런 이제 무용이라는 이제 거사가 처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강백 스님이 어쩌다가 이제 송광사 왔다 갔다 하시다가 경내에서 무용이를 만나면 무용이를 불러서 자꾸 이제 부처님 좋은 말씀을 들려줬대요. 부처님의 좋은 말씀을 들려주면서, 자, 내가 지금부터 게송을 가르쳐 줄 테니까 요거는 꼭 외워놔라 해가지고 앞게송을 가르쳐주고 뒷게송을 가르쳐주면 뒷게송을 배우면 앞게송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그걸 또 왜 잊어먹냐고 또 앞게송을 가르쳐주면 또 뒷게송을 잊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앞에 걸 가르쳐주면 뒤에 걸 잊어먹고 뒤에 걸 잊어먹으면 앞에 걸 잊어먹고. 남 얘기 같지 않죠? <laughs> 여러분? 이게 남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큰 스님이 너무나 답답해서 무용아 무용아 하면서 지팡이로 머리를 톡톡 쳐도, 지팡이로 머리를 통통 쳐도 그저 좋다고 허허거리고 실실거리던 그런 무용이라는 이제 이 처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요 큰 스님이 하루는 점심 공양을 맛있게 자신 뒤에 요 그 조계 저 송광사가 있는 산이 조계산이거든요. 그 조계산 위를 살포시 이렇게 산행을 올라가셨는데 그 조계산 끄트머리에서 갑자기 하늘에서 폭우가 내리더래요. 샤 하고 이제 폭우가 내리니까 비를 흠뻑 맞으셔가지고 이제 비를 맞으신 상태에서 에구머니나 하고 이제 급하게 절로 내려오셨는데 너무나 비를 많이 맞으셔가지고 그날 큰 독감에 걸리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열이 펄펄 오르셔가지고 3일 동안 완전히 정신을 잃어버리셨대요. 그래서 온몸에 열이 펄펄 오르셔가지고 끙끙 이제 앓고 계실 때, 그때 이제 3일 정도가 이제 지나셨는데 순간 정신이 뚝 끊기신 거예요. 정신이 뚝 끊기셨는데 그때 생생한 꿈을 꾸셨대요.
어떤 꿈을 꿨냐? 그 송광사의 일주문 있죠. 송광사 일주문에 이렇게 서 있는데 일주문 앞에 하늘에 큰 구름이 보이더랍니다. 그 하얀 구름에서 알록달록한 오색광명이 막 뻗치더래요. 알록달록한 오색광명이 막 뿜어지면서 흰 구름 위에서 선남선녀, 아름답게 생긴 선남선녀들이 꽹과리치고 북치고 악기를 연주하면서 막 꽃비 있죠. 하늘에서 막 꽃비를 뿌리면서 스님 어서 오세요, 스님 어서 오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 스님이 아, 이게 웬일인가 하고 있는데 그 오색광명이 뿜어져 나오는 알록달록한 흰 구름에서 다리 있잖아요. 다리가 하나가 싹 일주문 앞에 있는 큰 스님 앞에까지 다리가 싹 내려오더랍니다. 그러면서 스님 어서 일로 올라오세요, 일로 올라오세요 하더래요. 그래서 큰 스님이 아, 내가 갈 때가 됐구나. 내가 독감에 걸려서 3일 동안 정신이 비몽사몽이었는데 내가 이제 나이가 돼서 이제 갈 때가 됐구나. 내가 그동안 수행을 열심히 해서 하늘세계에서 나를 데리러 왔구나. 그리고 흐뭇한 마음으로 다리를 한 계단, 두 계단, 세 계단 올라가서 다리 중간까지 딱 올라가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으악 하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고함 소리가 으악 하는 소리가 들려서 순간 으악 하는 고함 소리에 자기도 모르게 눈을 번쩍 떴대요. 큰 스님이. 스님이 눈을 번쩍 뜨니까 구름도 없고 뭐 다리도 없고 오색광명도 없고 선남선녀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정신을 차려서 딱 보니까 무용이가 스님이 누워있는데 무용이가 스님 머릿맡에서 싱글벙글 희죽희죽거리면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무용이가 무용아 너 뭐네 이러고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 고함 소리가 누구 소리더라? 무용이 고함 소리인 거예요. 순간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자식이 내가 하늘세계 다리를 올라서 하늘세계 오색 구름 위에 올라가려는데 누가 고함을 질러서, 무용이가 <laughs> 고함을 질러서 이게 다 깨져버렸구나 생각이 드니까 화가 치솟는 거예요. 스님이 그 3일 동안 드러누웠던 스님이 비틀비틀 일어나는 거예요. 이놈아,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너는 때려 죽이고 내가 가야겠다. 네 놈을 내가 때려 죽이고 가야겠다 하더니 어디서 지팡이를 찾으셔가지고 이놈아 이놈아 하고 때리려는데 무용이가 실실 웃으면서 방 밖으로 도망가더래요. 스님이 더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친 몸을 이끌고 내가 갈 때 가더라도 누구는 때려 죽고 가야겠다? 너는 때려 죽이고 내가 간다. 그 지팡이를 짚고 그 무용이 한 대 때리려고 비틀비틀 갔는데 무용이 계속 실실 희죽희죽 웃으면서 계속 요리조리 조리요리 막 도망을 가니까 스님이 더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그렇게 화가 무서워요. 뭐가 무섭다? 얼마나 화가 났으면 3일 동안 드러누웠던 큰 스님이 지팡이를 짚고 쟤 때려 죽이겠다고. 그래서 무용이가 희죽희죽 웃으면서 일주문 밖으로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큰 스님도 독해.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무용이 한 그 때려 죽이겠다고 그냥 비틀비틀 이제 무용이한테 갔는데 일주문 앞에서 무용이가 딱 멈추더래요. 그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더래요. 그러니까 큰 스님이 이제 요놈 잡았다고 이제 때리려는데 그러니까 또 가만히 멍 때리고 있으니까 괜히 또 스님도 이상한 거예요. 야, 도망가려면 멀리 가든가. 왜 또 그러고 있어 이놈아 하고 봤는데 그 자리가 꿈에서 본 그 자리예요. 일주문에 앞에 구름이 나타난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 무용이가 이렇게 멍하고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용아, 무용아, 뭐하냐? 맞을래? 뭐하냐? 도망가다가. 근데 무용이가 갑자기 하늘을 멍하니 쳐다보더니 긴 나무 있죠? 크고 긴 나무 위에 뭐 올라가더래요. 나무 위에 막 올라가더랍니다. 그래서 무용이 저놈이 미쳤나? 저러다 떨어지면 어쩌려고. 근데 무용이가 막 올라가더니 막 꼭대기까지 올라오더니 가만히 보니까 위에 새 지붕이 있는 거예요. 지붕에다 손가락을 넣어서 뭘 부스럭부스럭 거리더니 뭐 주먹을 쥐고 또 밑으로 쓱 내려오는 거예요. 그 스님이 무용아 뭐 하는 거니? 하니까 주먹을 쑥 내미는 거예요. 그 무용이가 손바닥을 딱 피는데 새 알이 있어요. 그 스님한테 알을 주는 거예요. 그 알을 이렇게 받아보니까 알이 골았어요. 그 새 알 고른 걸 보면서 이거 왜 주지? 나 몸이 아프니까 이제 삶아 먹으란 뜻인가? <laughs> 이거 왜 주지? 하고 딱 봤는데 새 알, 골아버린 새 알의 껍질이 알록달록한 거예요. 눈치챘습니까? 눈치 빨라 이럴 때는. 스님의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는 거예요. 그 새알 껍질에 알록달록한 그 색깔이 꿈에서 봤던 알록달록한 구름의 오색광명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새알 껍질 보면 막 이렇게 좀 고른 거 보면 뭐 퍼런 것도 있고 그러잖아요. 알록달록 하잖아요.
그게 꿈에서 봤던 선남선녀가 악기를 연주하고 꽃을 뿌리면서 스님 어서 오세요, 스님 어서 오세요 했던 그 구름하고 똑같은 오색의 빛깔인 거예요. 순간 소름이 쫙 끼쳐가지고 무용이를 딱 쳐봤는데 무용이는 그새 또 절 안으로 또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용아, 무용아 얘기 좀 나누자 하는데 스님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러다 나 진짜 죽겠다 싶어서 일단 방으로 가셨대요. 방으로 가셔가지고 하룻밤 푹 자고 그 다음날 눈을 떴는데 기적같이 몸에 기력을 되찾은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누구부터 찾았겠어요? 무용이 어딨냐, 무용이 어딨냐 하니까 아무도 못 봤대요. 그래서 공양간에 가가지고 공양간 보살님들한테 무용이 어딨어, 무용이 어딨어 하니까 그 우리 무용 처사 또 혼자 실실 웃으면서 저 산 위로 올라가던데요? 그래? 그런데 그날 이후로 산 위로 올라간 무용이가 다시 나타났다, 안 나타났다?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더라. 큰 스님이 이제 그 골아버린 새알을 앞에다 놓고 가만히 명상에 들으셨대요. 방 안에서. 이게 무슨 뜻인고? 이게 무슨 뜻인고? 이게 무슨 뜻인고? 그때 마음에서 딱 짐작이 되는 게, 아, 내가 그때 3일 동안 심한 열병을 앓았을 때, 순간 정신이 뚝 끊겼을 때 사실 내가 목숨이 끊겨서 내 혼이, 내 식이, 내 업식이 어디로 들어갈 뻔했는데? 새 알로 들어가서 새로 태어날 뻔했는데 누가 나를 깨워줬구나? 무용이가 그걸 알고 나를 중간에 깨워준 거였구나. 그래서 요 새 알의 주인이 바로 누구였는데? 나였는데 내가 안 들어가는 바람에 새 알이 골아버린 거였구나. 딱 짐작이 되면서 내가 그렇게 열심히 경전 공부를 하고 그렇게 나름 중노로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가 왜 새 몸을 받을 뻔했을까? 내가 왜 새 몸을 받을 뻔했을까? 왜 내가 새 몸을 받을 뻔했을까? 그러니까 저기서 꾀꼬리 소리 들리는 거예요. 꾀꼬리가 꾀꼴 꾀꼴 맞나요? <laughs> 그 꾀꼬리 소리가 막 꾀꼴 꾀꼴 들리면서 왜 내가 새 몸을 받았을까 했을까? 내가 왜 새 몸을 받으려 했을까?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나온 노래가 못 찾겠다 꾀꼬리 꾀꼬리. 그래서 그 노래가 그 송광사에서 나온 거예요. 모르겠다. 쏘리. <laughs> 예, 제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때 스님이 자기의 마음을 가만히 반조하면서 그동안 자기가 살아왔던 자기의 수행의 삶을 비춰보면서 그때 가슴이 덜컥거린 거예요. 무엇을 깨달았냐? 이게 중요합니다. 저도 속고 있고 여러분들도 속고 있고 다 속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스님도 뭐에 속았냐? 정말 진실되게 수행을 안 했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비춰봤더니 경전 공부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사람들한테 법문 열심히 하고 사람들한테 존경받았던 그 모든 것이 정말 나의 내면을 위해서 열심히 수행하기 위해서 수행한 게 아니라 잘 보이고 싶어서 수행했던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싶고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싶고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수행하고자 했던 마음이 자기 무의식에 깔려있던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정말 진실되게 수행을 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가식적인 수행을 했기 때문에 내 몸이 어디에 떨어질 뻔한 거였구나? 새 몸으로 떨어질 뻔한 거였구나. 그때 아, 무용이가 없을무에 쓸용자, 쓸모없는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불렀지만 알고 봤더니 무용이가 누구였구나? 불보살의 화신이었구나. 불보살의 화신이었는데 어리석은 나를 깨우쳐주기 위해서 오신 거였구나. 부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제 눈앞에 불보살님이 계셨는데 제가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불보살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눈물을 주르륵 주르륵 흘렸다고 합니다. 그 뒤에부터 이 스님께서는 그날부터 마지막 말년에 정말 진실되게 수행하셨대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건 말건, 사람들이 존경을 하건 말건, 사람들이 칭찬하건 말건 오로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말 진실되게 수행을 하셔서 마지막 말년에 수행의 큰 공덕을 완성하셨다라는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가 지금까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